어이, 거미가 벌써 거미가 나왔냐? 아, 이게 이게 지칭개 나물이네요. 지칭개 나물. 이게 맛이 써요. 이 쓴맛을 좋아하는 분들은, 근데 밥맛이 없을 때는 이 쌉싸름한 나물을 무쳐 먹, 무쳐서 어, 먹으면은 입맛이 돌아오고 그런다고 어른들은 이걸 캐서 삶아 가지고 나물로 무쳐 잡수고 그랬거든요. 그리고 그 옆에 이거, 이거는 제가 알기로는 보리뱅이 나물이라고 하는 건데, 예? 보리뱅이 나물. 이것도 나물이거든요. 제 어머님이 이걸 캐서 어, 지친개 오고 캐서 나물로 무쳐서 줘서 먹고 그랬었어요. 맛있어요. 봄에 향긋, 향긋하고. 어, 여기 몇 폭이 있네요. 이제 봄이 돌아왔다고 얘네들이 꿈틀꿈틀 살아나는만요. 예? 어, 이거는 이거는 꽃다지 나물 같은데 아닌가? 아, 아니네요. 꽃다지 나물 아니고, 음, 보리뱅이 나물, 여기 지칭개 나물 써요. 근데 보리뱅이는 안 써요. 제가 먹어봐서 알아요. 와, 여기는 크네. 벌써 이건 캐다 나물로 무쳐도 되겠는데요? 응? 이게 이게 왜 이렇게 큰 거예요? 이, 이 비닐을, 이 비닐하우스, 이게 이 자투리 나무는 비닐인데 이게 이렇게 덮어져 있었어요. 그러니까 벌써 추위도 덜 타고 추위 방어가 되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많이 컸네요. 오, 이거 쌉싸름하니 맛이 좋은데 입맛 떨어졌을 때 먹으면 밥맛 돌아오고 좋아요, 이게. 예. 여기에 이거는 양푼나물이라고 하는 나물인데 이건 잘 안 캐가니까 이게 잡초가 돼갖고 이게 밭에 양배추밭, 대패밭 이런 데 나면은 아주 골치 아파요. 이게, 이게 줄기가 이렇게 쭉쭉 넝쿨져서 뻗어나가거든요. 이렇게 뻗어나가요, 이게. 예. 이게 어제 배운 건데 이게, 예, 가시, 가시상추라고 하는 거. 저는 이걸 초록잎으로 알고 있는데, 초록잎인데 또 어느, 어, 들매곡강이든가요? 거기서 봤더니 가시상추로 나오더라고요, 이게. 예, 이것도 나물로 해먹고 그랬었어요.